스타트업이요?
글쎄요.
많은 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우리의 서울 여행의 첫 시작이었던 경리단길의 밤을 떠올려 본다. 서울 중심 한복판에 위치해 있는 남대문 시장도 지나쳐왔고 이태원도 가고 제일기획에 방문해서 실무자분께 강의를 들었었지. 서촌에서는 서촌라이프의 작가인 설재우 대표님께 직접 강의도 듣고 도시락 카페로 유명한 통인시장에서 엽전으로 밥도 먹었다. 서울 여행의 마지막이었던 청담동에서는 눈을 높이라는 교수님의 지침 아래 한껏 치장하고 돌아다녔던 갤러리아 생각이 난다. 아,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데 통영을 빠뜨릴 수 없지. 처음으로 수도권이 아니라 멀리 버스를 타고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했던 통영 여행에서는 문화와 역사, 그리고 커뮤니티 디자인까지 배울 수 있었다. 그리고 시인 강재윤 선생님을 만나 역사를 배우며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을 실감할 수 있었다. 우리는 이제부터 각자의 여행을 떠난다. 내가 보고 싶은 거, 내가 배우고 싶은 것들을 혼자서 배우고 생각하러 간다. 드디어 일본 도착. 두근두근. 근데 이제 여기서 숙소를 어떻게 가지? 우여곡절 끝에 숙소에 도착. 여튼 첫 번째 미션 완료.
다른 신사에 가서도 거기는 차를 아예 체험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가봤는데 그쪽
오월 십육일 일요일 아, 아 토요일 아침입니다.
뭐 카메라 열 개, 그게 다 빼게 된 거지. 뭐 그런 거 내가 가져야 되는 거야.
우리가 본 일본은 안나는 일본의 수공예품을 보러 갔다. 엄지는 일본의 애니메이션, 하늬는 일본의 커뮤니티 디자인을,
이곳에서 하는 커뮤니티 디자인은 마찌 스테이션이라는 곳을 층마다 두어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이벤트를 항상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이는 일본의 유명한 일 인 문화, 경진이는 일본 사람들의 신발을 보러 갔다.
그리고 승열이는 안도다다오의 일본 건축물을 보았다. 소희는 실버 문화를, 정민이는 일본에서 특화된 체험하는 박물관을, 강훈이는 타투와 패션을 구경했다. 진아는 일본의 동물들을 관찰했는데 일본은 애완문화가 발달해 있다고 한다. 인정이는 일본의 홍보물들을 관찰하고 선미는 시민의식, 수연이는 일본의 표정을 관찰했다. 윤서는 일본만이 가지고 있는 갸루와 패션을 보았다. 마지막으로 경재는 일본의 전통가옥을 구경했고
거를 이렇게 진도를 나가야 돼, 더 깊이.
여기서 진도를 더 나가 가까운 평촌을 리서치하고 프로젝트를 기획했다.
좀 연령대가 젊고 싱글족인 분들이 설문조사할 때 좀 많이 보여서 여기 먼저 시작을.
알려?
많은 수업을 통해 프로젝트를 더 탄탄히 하고
아니, 그러니까 뭔가 나에 대한 저기를 알리는 거는, 아, 그러니까 이 이거는 재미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 그냥 그것만 보이는 것도 위로가 되긴 할 것 같아. 그치?
홍보를 위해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 준비했다.
왼쪽에 보이는 계획은 그 전날 밤에 저희 동선을 짜본 거고.
평촌이 아닌 백운호수 선착장도 리서치를 했고 우리가 기획한 프로젝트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알리는 프로젝트 competition도 진행됐다.
입시한 계원예술대학교 학생들과 이렇게 엔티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류가 되는 것은 처음이고.
또 백미리 어촌 체험마을에 비해피 캠핑을 하기 위해 답사를 했다. 할로윈에 맞춰 프로모션을 진행했다. 이렇게 준비한 프로젝트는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처음 시행됐다.
안녕하세요.
개판, 개피장, 느슨한 페스티벌,
안녕하세요. 저희는 북대와 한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토끼야 토끼.
착한 다이어트까지.
그리고 십일월 칠일 계원예술대학교 지하주차장에서 비해피 캠핑이 진행됐다. 계피장,
우리 느슨한 페스티벌에서 게으르게 늘어져 보기로 해요. 좋은 음악과 함께.
느슨한 페스티벌, 나쁜 다이어트, 쿠킹 파티. 이 경험을 토대로 네 번의 전시 진행, 계원 조형 예술제, 창조경제박람회, 디캠프, K디자인 페스티벌까지. 그리고 오늘 열다섯 개의 브랜드 런칭. 일이삼일 디자인 박경진, 경제스튜디오 김경제, 두굿 디자인 유하늬, 디자인백 백안나, 디자인 누루 조윤서, 디자인 스크램블 민인정, 디자인 엄지 양엄지, 디자인 타마 이강훈, 디자인 팀민 유정민, 스몰 디자인 이진하, 아임누스 이선미, 디자인 아홉 시 박수현, 열렬한 디자인 이승열, 철없는 디자인 김지원, 할라할로 윤소희.
이렇게 오기까지 쉬운 여정은 아니었다. 수많은 걸음을 하고 고민을 하고 좌절하고 슬퍼하고 때로는 기뻐 뛰면서 지나온 날들. 이제 진짜 시작이다.